여러분, 연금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종류도 많고 내용도 복잡하죠. 오늘 영상에서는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두 연금제도, 국민연금과 공적연금의 구조와 차이점을 쉽게 비교해보겠습니다. 노후 준비는 빠를수록 좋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이번 영상에서는 국민연금과 공적연금의 개념, 가입 조건, 보험료 구조, 급여 수급 조건 등 총 6가지 핵심 항목을 비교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두 제도의 출발선이 다릅니다. 국민연금은 모든 국민을 대상으로 한 사회보험 방식의 연금입니다. 노후 소득을 보장하기 위한 공적장치죠. 반면 공적연금은 공무원, 군인, 교직원 등 특정 직종에 종사하는 이들을 위한 직역연금입니다. 국민연금은 보편성, 공적연금은 안정성과 특수직 보장을 목적으로 시작되었기에 설계 자체가 다릅니다. 가입 대상에서도 큰 차이가 보입니다. 국민연금은 만 18세 이상 60세 미만의 모든 국민이 대상이며 국내 거주 외국인도 일정 조건을 충족하면 가입이 가능합니다. 반면 공적연금은 해당 직업에 종사해야만 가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무원, 교사, 군인 등 특정 직군에 입직하면 자동 가입되며 퇴직 후 연금 수령 자격이 부여되죠. 보험료 부담 구조에서도 큰 차이가 나타납니다. 국민연금은 총 9%의 보험료를 근로자와 사업자가 4.5%씩 나누어 부담합니다. 반면 공적연금은 총 보험료율이 약 18% 수준으로 개인이 9% 가까이 부담하고 나머지는 정부가 보전합니다. 이로 인해 공적연금은 더 높은 수익률과 안정성을 기대할 수 있지만 동시에 국가 재정 부담도 큽니다. 두 연금의 수급 조건을 비교해보면 국민연금은 10년 이상 가입해야 연금 수령이 가능합니다. 반면 공적연금은 일정 기간 복무하면 퇴직 후 연금을 받을 수 있으며 지급 시작 연령도 상대적으로 빠릅니다. 또한 국민연금은 가입 기간이 짧으면 연금이 아닌 일시금 형태로 지급되지만 공적연금은 최소 복무 기간을 넘기면 연금 형태 수령이 가능하다는 점이 다릅니다. 수급금액 산정 기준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가입기간과 평균 소득을 바탕으로 연금액이 결정됩니다. 기본연금액과 부양가족연금액 등이 포함되죠. 반면 공적연금은 퇴직 전 마지막 소득 수준을 기준으로 산정되며 재직 기간 동안의 평균 소득도 반영됩니다. 즉, 국민연금은 납입한 만큼 받는 구조, 공적연금은 직급과 근속연수에 비례하는 구조로 볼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기금을 적립해 투자 수익으로 연금 재원을 확보합니다. 즉, 가입자들이 납부한 보험료를 자산으로 운용하고 수익을 통해 연금을 지급하죠. 반면 공적연금은 부과 방식과 정부 보조금에 의존합니다. 현재 일하는 사람이 낸 돈으로 퇴직자의 연금을 지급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가입자 수 감소나 고령화가 큰 영향을 미칩니다. 양제도 모두 재정적 지속 가능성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2050년대 중반 기금 고갈이 예측되며 보험료율 인상 또는 지급 축소 등 개혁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공적연금 역시 GDP 대비 정부 지원 비중이 증가하고 있어 재정 압박이 크며 장기적 개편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큽니다. 국민연금은 법적으로 지급을 보장하지 않으며 기금 상황에 따라 조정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면 공적연금은 국가가 지급 보장을 명시한 법적 장치를 갖추고 있으며 안정적인 수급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재정 부담도 크기 때문에 지속 가능한 개편 방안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국민연금은 보편적 제도이지만 상대적으로 낮은 수익률과 기금 고갈 문제로 불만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공적연금은 높은 수익률과 국가보장이 주는 특혜로 인해 형평성 논란이 큽니다. 특히 공무원연금은 일반 국민이 감당해야 할 정부 보조금 부담이 크다는 점에서 논쟁의 대상이 되고 있죠. 정리하면 국민연금은 전 국민을 위한 제도지만 수급액이 낮고 공적연금은 특정 직역에 유리하게 설계되어 높은 수익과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고령화로 인한 재정 부담이 심화되며 세대 간 직종 간 형평성을 고려한 제도 개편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여러분의 노후를 위해 연금에 대해 더 많이 알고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